안녕하세요. 돈까스 먹는 재상스입니다. 오늘은 돈까스 만드는 재상스입니다. 고기는 집 앞에 있는 정육점에서 썰어서 사왔어요. 등심으로 80g짜리 6덩이를 사왔거든요. 친구랑 같이 먹을 거라서 이게 한 덩이, 이거 6개를 사왔어요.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얘를 망치로 두드리거나 그러지 않고 제가 한 1cm 정도 두께로 해가지고 썰어서 왔거든요. 생고기로 갖고 왔는데 이게 그냥 플레인 요거트거든요. 여기에다가 30분 정도 재우면은 고기 잡내도 없애고 고기 육질이 부드러워진다고 하니까 얘를 담가 해주고 바르는 거야. 이렇게 6덩이를 모두 이런 식으로 고기 6덩이에다가 플레인 요거트를 발라놓았습니다. 30분 정도 이게 두는 동안 반죽을 만들게요. 한 요 정도. 자, 이게 계란이 4개가 들어가는 건데 2개밖에 안 났어요.
완전 잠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예 잠수하듯이. 아씨, 한참 넣어야지.
그러면 한참 넣어야겠네.
거의 한 통 다 쓰는 생각으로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돈까스 6조각 먹는데 기름 한 통씩 쓰면은.
괜히 조금 넣고서 하는 것보다 많이 넣는 게 낫겠지. 먹는 거나 좋아하지 해보는 건. 야, 이 정도면 되죠.
세울 거 아니야?
그치? 야, 자, 그러면은 좀 부족하면 이따가 더 넣고 이렇게 가득가득 <laughs> 죽방만 때리면 다행이다.
잘 들어라. 그거 흘리면 진짜 죽방대 죽방 때린다.
기름을 그러면 끓입시다. 이걸 꾹 누르고 빵가루를. 아, 근데 이거 진짜 손이 많이 간다. 지금 이 정도까지만 했는데 벌써부터 그냥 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이제 기름이 끓기 시작했어요. 빵가루를 한번 넣어봅시다. 오! 이거 봐, 이거 봐.
어, 맞네. 야, 이거 되게 높네, 긴도가.
이게 이제 슬슬 해도 된다는 의미지. 자, 얘를 밀가루 묻히고 반죽 해놓은 거 묻히고 빵가루 묻히고 투하할 거예요. 밀가루에 얘를 이렇게 담그고 이렇게.
덮어야지.
이런 식으로.
많이 필요하겠네.
많이 필요하겠다, 이따가. 자,
오, 처음 튀기는 거.
빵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우, 씨.
많이 필요하겠네.
많이 하면 더 맛있겠지?
어, 아니야. 아, 모르겠네.
또 그건 또 아니야? 적게 하면은, 아, 이 정도 한번 해보자.
확실히 적셔가지고 연돈 보면 이렇게 꾹꾹 누르고 막 하던데.
이렇게 꾹 눌러주고, 꾹 눌러주고, 이렇게 한번 먼저 얘를 한번 해보자.
이게 몇 분이나 튀겨야 돼?
4분. 자, 이 녀석이 처음 첫
Oh my god. 오!
돈가스, 첫 돈가스.
기름 양이 부족하진 않겠다. 것 같지?
자, 이제 두 번째 거 합시다. 들어갑시다.
오, 야, 빨리 튀겨지네.
그치. 이렇게 하고. 오케이. 두 번째 거 투하합니다. 야, 첫 번째 거 벌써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야,
야, 타겠다.
이거 얘는 타고 있어. 근데 이게 지금 속은 별로 안 익었을 수 있다고. 중불로 했어야 되는데 너무 세게 했어, 처음에. 거의 과자인데?
탄 거 같은데?
이건 내가 먹을게. 자,
야, 그걸 들지 마. 이걸 들어, 멍청아.
멍청하라니. 자, 첫 번째 녀석은 이렇게 하고 과자가 되었습니다.
과자가 됐습니다.
이제 두 번째 녀석이 조금만 더 있으면, 야, 근데 색은 괜찮다?
이거는 괜찮겠는데?
그치? 자, 얘를
이러는데 안에 안 익었으면 또 난감한데. 오.
그럴싸해, 그럴싸해.
오.
색깔 괜찮은데?
야, 이거 화면으로 보면 되게 괜찮다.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저거 있지. 신경 써봐.
오케이. 이제 꺼내도 되겠다. 오케이, 두 번째.
이거를 들라고 그걸 들면 엎을 수도 있잖아.
아, 얘도 들어야지. 자, 두 번째까지 한번 시식을 해보자.
그거는 익었을까? 오, 익은 거 같네.
익은 것 같아. 그치? 딱 넘어가는 게. 야, 씨.
오. 오.
색깔. 야, 냄새도 좋아.
뜨겁겠는데?
안 뜨거워. 야, 맛있어.
아, 그래? 안 탔어?
이건 탄맛이 있어. 나 이거 맛있어.
너 먹어봐. 뭐가 다른지.
그래.
비슷해?
근데 첫 번째 확실히 더 탄 느낌이라 그 과자 느낌이 있어.
탔어? 응. 많이씩 묻혀봐, 많이씩. 그냥 퍽퍽.
아예 많이 묻히고 진짜 많이 묻혔어. 자, 투어! 또 한번 먹어봐. 너 별로 안 먹고 싶지?
아니, 하나만 먹어보자. 궁금하네.
좀 식긴 했지만 먹어봐. 생각보다 괜찮지?
괜찮은데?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치?
생각보다 그냥 괜찮아.
괜찮아? 다행이다.
생각보다 맛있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맛있어.
오케이. 이거 재상스 상표 출원해?
아, 그 정도는 아니지.
아, 아니야?
재상스가 3만 명은 넘어야지, 구독자가.
아하. 10만 명은 넘어야지. <laughs> 상표 출원하려면. 이게 손이 많이 가서 그렇지 하면은 괜찮네.
돈은 정말 많이 갔어.
아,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정성 많이 들어가겠다. 돈까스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laughs> 근데 해보니까 그런 느낌이 드네. 만들 순 있겠는데 맛있게 하기 진짜 어렵겠다.
맛있게 하기는.
약간 요생남 느낌 나?
어? 잘못 들었나? 요리하는 새끼.
요리하는 새끼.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놀랬네. 나는 내가 한 거니까 내 새끼 같은 느낌으로 맛있겠지 맛있겠지 마음은 들겠다 생각했거든?
야, 근데 오히려 센 불에 바짝 익힌 게 속은 더 잘 익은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손맛이 너무 나.
아, 그래?
겉에서 손맛이 너무 나. 서서히 오래 익히는 게 훨씬 낫겠다. 근데 고기에 잡내도 안 나고 괜찮지? 플레인 요거트 힘입니다.
30분.
잡내를 잡고 야들야들하게 하는 그런 게 있대. 야, 이거는 이게 이번 베스트일 것 같은데? 이 녀석이? 자, 저희가 6개를 갖고 왔는데 고기를 3개는 하면서 그 엄마들이 요리하다 먹는 느낌으로 다 먹었고, 이 3개를 이렇게 좀 정갈한 플레이팅을 해서 굵은 소금, 연겨자, 쌈장, 케첩.
아니, 근데 쌈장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
소금이랑 고추냉이 이 녀석은 프리미엄 가게를 가면은 나오잖아.
어, 맞아. 괜찮아, 비주얼은? 이거 빼고 이거만 찍자, 비주얼은.
비주얼 좋아. 예?
이 녀석이 가장 괜찮아.
아니야. 이거 비주얼 생각보다 괜찮아.
자?
잠깐만, 일단
잘 익었고.
이야, 잘 부서진다. <laughs> 그러니까 베타믹스라고 쓰는 게 있어. 그걸 쓰면 안 떨어진대. 이걸 먼저 먹어보자.
안 찍고?
안 찍고.
오케이.
냄새는 치킨 냄새가 나는데. 괜찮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진짜 후라이드 치킨 맛 나지.
진짜 진짜 치킨 맛이 나네.
양념치킨 소스 갖고 와도 맛있겠다. 뭐가 제일 기대돼?
고기잖아.
고기지.
고기는 쌈장 찍어 먹잖아.
그렇지.
그럼 쌈장이야. 내 생각에는.
좋아.
손이 안 가?
아니, 살짝 모르겠어서.
많이 찍어야 돼. 쌈장 맛으로 먹는 거야.
아, 그런 거야? 먹어봐.
아니야?
괜찮은데.
쌈장은 아닌 것 같아.
아니, <laughs> 아니야.
아, 근데 쌈장 맛이 너무 강하다.
그치. 맞아, 맞아.
근데 맥주를 한 잔 들어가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
들어갈 타임이지. 이거 좀 자르고. 이게 아까 내가 있는 튀김 없는 튀김 다 갈아 넣어가지고 가루 만든 거.
튀김가루?
오, 야, 잘 부서진다 이거. 야, 왜 이렇게 많이 부서졌냐 이거?
너무 많이 해서 이게 오히려 이거 안 붙었네, 고기에.
오히려? 아, 그런가 보다.
튀김끼리 서로 엉켜 붙었나 보다.
튀김기리만? 아, 그런 것 같다.
이건 거의 그냥 그거네.
야, 이거 그냥 고기다.
고기 익혀 먹은 거네.
야, 이거, 야, 씨, 다 부서졌다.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먹기 힘들겠는데? 못 먹겠다 이거.
야, 이건 그냥 삼겹살이라고 생각하고 등심이라고 생각하고 먹자.
그래, 등심이라 생각하고 먹어야겠다 이건.
고기는 쌈장을 찍어 먹어야 돼.
<laughs> 그냥 고기니까?
이건 그냥 고기니까 튀김이 없으니까.
그렇지. 그럼 난 소금 한번 찍을게. 아, 소금도 역시 고기니까 잘 맞아. 계산을 좀 대충 해볼게요. 등심 80g짜리 6덩이 480g에 4,200원을 줬어. 밀가루가 1,900원, 빵가루, 우유, 플레인 요거트, 후추, 계란, 그리고 식용유까지 이거 다 합쳐서 16,000원 정도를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더하면 22,000원치인데 시켜 먹거나 돈까스집에 가서 직접 사 먹어라.
시켜 먹어라. 가서 먹어라.
그게 오늘의 교훈입니다. 내 채널의 숙제 같은 거였어 사실. 돈가스만을 다루는 채널에서 만들어 먹지 않았다. 약간 나한테는 숙제이자 약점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 나한테는. 이건 어때요? 저건 저때요? 뭐 어때요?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은 적어도 내가 만든 경험이 있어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해봤는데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
그냥 할 수는 있어. 누구나 돈가스를 튀길 수 있는데 맛있게 튀기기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
그렇지. 어려워. 그만큼 잘하는 집에 갔을 때 더 대단하게 느끼면서 먹을 것 같아.
음.
그러면은 그런 경험치 안고 인사를 하면 될 것 같아. 수요일은 돈까스 yes!